좋아. 자, 여기서 이제 상태를 보면은요. 1년선이 여기 있고 2년선이 여기 있죠. 2년선이 위로 올라가면서 크로스가 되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특징을 보면 얘들이 이런 파동으로 이렇게 살살 올리는 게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뭐 100%는 아니지만 지금 2년선이 위에 있고 1년선이 이렇게 아래에 있는 형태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2년선이 더 강한 위치로 하면서 누르면서 1년선이 여기 있으면 1년선은 튕겨서 지지의 역할을 해주고, 그렇죠? 여기서 다시 올라갈 때 2년선이 누르고 이렇게 아래로 내리겠죠. 그럼 이게 뭐가 되죠? 결국 깨끗하게 지어서 보면 어떤 느낌이 되는지 아시겠죠? 점점 얘가 이렇게 되면서 얘가 이렇게 되면서 조금씩 위치가 올라갈 거다. 그쵸? 그래 놓고 나서 다시 여기 1년선이 이래 평평해지면서 조금 또 횡보하다가 그 다음에는 올릴 수도 있고 또 내릴 수도 있고 이런 형태가 반복되겠죠. 그쵸? 근데 어쨌든 간에 특징은 뭐냐면 1년선과 2년선 아래에서 계속 와리가리 흔들면서 위로 조금씩 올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요런 흐름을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